물에 노는 거 먹는 거 아니죠?
네.
따가운 거.
이건, 이건 뭐지? 이건 열날 때 이거 한 방울 똑 먹는 거예요. 잠깐만요. 국사 이거 있잖아, 이거. 자, 이거, 이건, 이건, 이건 저가, 이건
한 약 먹고 그게 되는 거죠.
자요. 자, 이거 저가, 저가 약 만들어 줄게요. 여기 밑에 가가지고. 자,
왜 밑에 가서 해?
아, 여기 요리하는 거 있어.
약국처럼? 어.
칙칙, 칙칙. 됐다.
한 방울이요. 저희 밥 먹은 약이 호랑이한테 여기 칵 깨물으면 거기에서 호랑이가 있어.
어, 그 펜 어디 갔지?
키보드 옆에.
어? 어디? 여기 있다. 아니, 아니, 언니, 아니, 언니가 뭐 쓸 거 있어.